안녕하세요 여러분, 썬유샘이에요. 노인의 건강증진 및 질병 예방에 관한 문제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노인에게 영양 관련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 이유는 노인은 노화가 많이 진행되신 분이에요. 좋은 것은 감소하고 나쁜 것은 증가했죠. 그러면 영양 관련 문제라는 것은 영양실조예요. 잘 먹지 않아서. 그러면 노인들은 왜 잘 먹지 않는가? 맛을 느끼려면 미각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음식 앞에서 맛있는 냄새를 맡고 야 맛있겠다 이렇게 냄새를 맡아야 되는데 <clears throat> 맛을 느끼는 미각 세포의 능력이 떨어지고 냄새를 맡는 후각의 기능이 떨어지면서 아무리 맛있는 음식을 줘도 노인들은 맛있다는 말을 하지 않죠. 그러니까 음식도 젊은 날에 맛이 있을 때 많이 드셔야 돼요. 안 그러면 노인이 되었을 때 아무리 좋은 걸 줘도 많이 드시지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연애도 때가 있듯이 먹는 것도 다 때가 있는 거예요. 정답은 이 번 미각과 후각의 기능이 둔감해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신맛과 쓴맛은 잘 느끼고 단맛과 짠맛은 잘 못 느끼게 되고 냄새는 잘 맡지 못하게 되기 때문에 음식에 관심이 적어지기 시작합니다. 이 번이에요. 이 번 대, 대상자의 영양관리 방법 중에서 개선이 필요한 식습관은 사 번이죠. 콜레스테롤 조절을 위해 콩이나 유제품을 제한한다. 여기서 제한한다는 표현은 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주지 않는 게 아니라 콩이나 유제품은 좋죠. 하지만 생콩을 드실 수는 없어요. 치아가 부실하니까. 그래서 두부나 두유 같은 걸로 대체하시면 좋겠죠. 삼 번 다음 중 노인을 위한 영양관리 식단으로 옳은 것은 먹을 만큼만 준비해야죠. 왜냐하면 많이 먹지 않기 때문에. 노인이 되면 과식을 잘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소화가 잘 되지 않아요. 위액이 잘 나오지 않고 췌장액, 소화액이 잘 나오지 않고, 그리고 노인들은 더 이상의 생식을 하지 않겠죠. 그러면 우리 몸은 알아서 영양분을 반만 흡수하는 체제로 바뀌어요. 그래서 과식을 하면 배탈이 쉽게 날 수가 있어요. 이 번 음식은 먹을 만큼만 준비한다. 삼 번 사 번 암 발생을 예방하는 식생활로 옳은 것은 암은요, 딱히 이것 때문에 암에 걸린다, 무엇을 먹어서 암에 걸린다, 사실 그런 것은 없어요. 그래서 암에 좋은 것은 이 세상에 좋은 것은 다 먹고 나쁜 것은 먹지 말아라. 사 번 골고루 먹는다가 정답이죠. 오 번 암 발생 위험 요인이 적은 음식으로 옳은 것은, 그러면 다섯 개 중에서 가장 맛이 없는 거를 찾으세요. 그러면 생채 나물이 되겠죠. 사실 입에서 맛이 없는 건 몸에 좋은 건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선택을 해야 돼요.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빨리 죽을지, 맛없는 거 먹으면서 길게 오래 살지. 근데 저는요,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빨리 그냥 가려고 합니다. 자, 육 번에 수분 섭취를 제한해야 되는 질병으로 옳은 것은, 수분이라는 것은 물을 말해요. 제한이라는 것은 주지 않는다. 이런 문제는 요양보호사 시험 수준에서는 어려운 문제예요. 그래서 잘 나오지 않고 오히려 조무사 시험 문제에 나옵니다. 간이 딱딱해져서 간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는 것을 간경화, 간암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간과 수분은 무슨 관계냐? 우리가 이렇게 정상적인 체액의 상태를 유지하는 것은 간에서 만들어내는 알부민이라는 단백질 성분이 있어요. 그 알부민이 삼투압을 조절해서 우리가 적당한 체중, 적당한 체액을 유지하는 거예요. 그런데 간의 기능이 떨어져서 이 알부민을 잘 만들어내지 못하면 우리 몸의 수분이 원활하게 조절이 되지 못하고 복부를 향해서 모이게 돼요. 그래서 복부를 향해서 물이 찬다. 그것을 우리가 들어본 적이 있을 거예요. 복수라고 합니다. 이렇게 간경화 환자는 복수가 차요. 뱃속에 아기를 갖고 있을 때는 복수와는 달라요. 임신이 육 개월, 칠 개월, 팔 개월 됐어요. 뱃속에 아기가 컸죠? 엄마가 오른쪽으로 움직이면 아기도 오른쪽으로 움직여요. 엄마가 왼쪽으로 누우면 아기도 왼쪽으로 누워요. 하지만 복수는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간경화로 복수가 심하신 분들은 반드시 누워있거나 오래 서 있지 못하죠. 반자위로 계셔야 돼요. 이렇게 몸에 액체가 많아져서 배 안에 물이 차 있는데 여기다 대고 물을 먹이면 안 되겠죠. 그래서 보호자에게 말을 하죠. 알부민 제제를 사오라고. 그래서 알부민을 사서 맞춰주면은 소변을 통해서 복수가 시원하게 빠지게 돼요. 그런데 이것도 어느 정도 간이 기능이 살아있을 때 말이지, 완전한 말기로 들어가면은 이제 알부민도 잘 듣지 않게 돼요. 그때는 이제 돌아가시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일 번 간경화입니다. 고혈압이란 하이퍼텐션, 혈액의 압력이 백사십에 구십 이상 치솟는 것을 고혈압이라고 해요. 그래서 잔잔한 파도는 바위를 부시지 않지만 높은 파도는 바위를 때려 부시죠. 이처럼 우리 몸의 혈액의 압력이 높으면 우리 몸을 한 방에 때려 눕혀요. 그것을 고혈압이라고 합니다. 당뇨병은 포도당이라는 성분이 진기예요. 우리 몸에 중요한 영양소인데 그 영양소를 인슐린이 나와서 세포 안으로 끌어당겨야 되는데 끌어당기지 못하고 떠돌아다니게 만들어요. 떠돌아다니다가 소변으로 빠진다. 그래서 달달한 소변을 보는 병, 그러니까 진기가 몸 밖으로 빠져나가죠. 당뇨병 환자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포도당이 온몸에서 흘러내리는 사람, 좀 있으면 여름이 될 거예요. 당뇨병 환자에게 가장 힘든 계절이에요. 왜냐하면 이분들의 땀은 달달한 땀이에요. 그래서 피부병이 잘 생기죠. 세균의 입장에서 먹을 게 많기 때문에 질에 염증이 생기고 피부에 염증이 생기죠. 그래서 다른 사람들보다 샤워를 더 많이 하셔야 됩니다. 방광염은 방광에 염증이 생기는 거죠. 여자들은 요도의 길이가 짧기 때문에 세균이 타고 올라오는 길이 짧아요. 그래서 여자들은 피곤하면 방광염이 잘 걸릴 수가 있고요. 남자들은 방광염이 언제 걸리냐? 전립선이 <clears throat> 비정상적으로 커지는 <clears throat> 질환이 생겼을 때 방광염이 잘 생겨요. 자, 폐렴은 폐에 염증이 생기는 거고요. 기관지염은 기관지에 염증이 생기는 것을 말합니다. 칠 번 다음 중 물을 충분히 마셔야 되는 질병으로 옳은 것은 이 다섯 개 중에서 물이라는 것은 우리 몸의 체온도 유지하고 우리 몸의 밸런스를 유지하는 물질이면서 우리 몸의 청소 역할을 또 해요. 자, 그래서 삼 번의 요로 감염은 요도염이에요. 줄여서. 그러면은 소변이 지나가는 길에 염증이 생기는 거죠. 언제 생기냐면 소변이 지나가는 곳은 약한 산성인데 그 산성이라는 피에이치 농도가 어떤 이유로 인해서 균형이 깨지면 세균이 살기 좋은 상태가 돼요. 그러면서 염증이 오거든요. 자, 이렇게 요로염이나 방광염이 생겼어요. 그러면 병원에서 처방해서 약을 먹죠. 그 약을 먹으면요, 혓바닥이 달라붙을 정도로 갈증이 생겨요. 왜냐하면 갈증을 유발해서 물을 마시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물, 그 약을 먹으면 요로염을 일으킨 세균이 죽겠죠. 세균이 죽었어요. 그런데 세, 죽은 세균이 우리 몸에 오래 있으면 나쁘죠. 우리 몸 밖으로 빨리 내보내야 돼요. 무엇으로 내보내야 되냐? 바로 소변이라는 매개체로 내보내야 돼요. 소변을 많이 발생시켜야 돼요. 이뇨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뇨라는 것은 두 번 이상 소변을 보게 하는 것을 말해요. 그래서 두 번 이상 소변을 보게 해서 나도 모르게 물을 많이 먹어요. 그래서 요로염과 방광염에 걸렸을 때는 소변을 많이 보면 볼수록 빨리 낫습니다. 물을 최대한 많이 마시고 소변을 보고, 그러면 세균이 빨리빨리 밖으로 씻겨나가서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되죠. 이와 같은 원리로 우리가 아파서 병원에 입원을 하면 항생제 치료를 받죠. 그러면 의사나 간호사가 와가지고 물 많이 마시라고 권해요. 자, 우리가 평소에 물을 많이 마시지 않은 상태에서 병원에 아파서 입원을 하면 수액, 링게를 놓아주죠. 소변을 촉진하기 위해서 그래요. 몸에 우리가 소변을 본다는 것은 우리 몸의 체액의 균형이 맞아 떨어졌다는 거예요. 탈수가 심하면 소변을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소변이 나왔다는 건 탈수가 해결이 됐다는 거고, 추가로 더 물을 마시라고 하는 것은 항생제를 통해서, 치료제를 통해서 내 몸을 아프게 한 세균을 죽였죠. 바이러스를 죽였죠. 그 바이러스와 세균이 소변이라는 매개체로 시원하게 빨리빨리 배설돼서 나가게 하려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소에도 물을 많이 먹고 소변을 자주 보는 것은 우리 건강에도 매우 좋습니다. 팔 번 노인 대상자 운동관리 방법으로 옳은 것은 노인, 노화가 많이 진행된 사람이죠. 무리한 운동을 하면 안 되겠죠. 이 번 개인의 능력에 맞는 운동을 한다. 그래서 준비 운동한다, 마무리 운동한다, 중간중간에 쉬게 한다, 개인에 맞는 운동을 한다. 구 번 만성질환을 예방하기 위한 노인의 운동관리로 옳은 것은 그렇죠. 사 번이죠. 마무리 운동을 해서 심장 박동수가 정상으로 돌아오도록 한다. 그래서 노인의 운동은 딱 한 문제가 나오는데 준비 운동, 마무리 운동, 중간중간에 쉬게 한다, 개인에 맞는 운동을 한다. 무작정 러닝머신을 뛰는 것은 자살 행위입니다. 십 번에 다음 중 노인이 운동하기를 꺼려하는 주된 이유는 숨차서 그래요. 노인이 되면 폐활량이 감소하죠. 폐포수도 줄어들고 그러면서 숨이 차요. 이마트 한 바퀴만 돌아도 숨이 차죠. 일 번 폐활량 감소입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으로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